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3장입니다. 고린도 후서 3장 6절 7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읽겠습니다. 하물며 영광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구약 성경 전체에 하나님의 가장 구약에 있는 언약이 시내산에서 하신 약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더 큰 약속을 하셨어요. 그게 새 언약입니다. 더 큰 약속. 히브리서의 더 큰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골고다 언덕에서 하셨어요. 십자가에 죽기 전날 밤에, 죽기 전에 미리 약속했어요. 십자가에 죽기 그 전날 밤에 12 제자와 함께 그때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12 제자에게 떡을 나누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다 먹었어요. 이것을 받아 먹으라고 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그때 한 조각을 떼어서 그 한 조각만을 떼어서 먹고 떠났어요. 그리고 그가 없어진 다음에 주님이 이번에 말합니다. 내 잔을 마시라 라고 말해요. 그 사이에 가룟 유다는 나갔어요. 그러니까 포도주를 마신 자들은 가룟 유다는 없었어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팔려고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말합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새 언약의 피다 라고 마시라 라고 말해요. 가룟 유다는 그 마시지 못했어요. 그게 새 언약의 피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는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늦게서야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어요. 그날 다메섹에서 크리스찬을 죽이려고 가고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그는 유일하신 하나님, 모세로 언약한 백성으로 만군의 여호와 그분만을 믿는데 자꾸 예수 믿는다고 하니까 이미 십자가에 처형당한, 그 죽였는데 부활했다는 것도 당연히 믿지 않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지켰어요. 자기 자신은 어렸을 때부터 율법에는 흠이 없는 자였어요. 자기는 아무리 생각해도 율법에 흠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다 지켰어요. 어렸을 때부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살았어요. 그 자기는 율법에는 흠이 없는 자라고, 율법이 잘 지켜지는 만큼 그는 주님께 나아갔어요. 근데 그 속에 그 율법에는 흠이 없기 때문에 율법이 완전하죠. 근데 그에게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생명이 있어요. 그 사도 바울 안에 있는 생명은 예수 믿는 사람을 죽여야만 하는 생명, 못 견디는 거예요. 죽게 하는 거예요. 죽여야만 해요, 그를 갖다가. 근데 그때 영광의 빛이 비쳤어요. 그때 그는 그 정오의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을 보면서 주여 누구시니까? 단 하나만 물어봤어요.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 눈이 멀고 말았어요.
지금까지 살아온 게 소경이었구나. 나는 어렸을 때부터 만군의 여호와를 믿어왔다고 살아왔는데 그 순간 그냥 알게 됐어요. 나는 소경이었구나. 그 만군의 여호와, 그분의 보내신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구나. 소경이었어요. 이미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분을 몰랐어요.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것도 믿지 않았고, 믿지 않았다는 게 사실은 몰랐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 아는 건 단 하나예요. 그 순간에 아는 건 나는 소경이구나. 나는 하나님의 보내신 그 유일하신 만군의 여호와, 그분의 보내신 아들을 몰랐구나. 그러니 당연하게 그 보내신 그분을 모르는 거죠. 그 순간 나는 하나님을 몰랐구나. 나는 소경이구나. 만군의 여호와, 그분의 율법을 어렸을 때부터 지켜왔는데 나는 소경이구나. 나는 하나님을 몰랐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놓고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몰랐구나. 알게 됐어요. 하나님을 몰랐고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도 몰랐어요. 하나 하는 거예요. 나는 소경이구나. 그 안에 있는 생명은 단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자 하는 생명, 자기 속에 있는 생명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생명이에요. 그것이 멈춰졌어요. 그는 3일 동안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했어요. 그가 무슨 생각했겠어요? 단 하나. 나는 하나님을 몰랐구나. 이 충격. 나는 하나님을 몰랐다. 나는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둘 다 몰랐다. 나는 소경이다. 그가 이제는 알게 됐죠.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 그분이 정오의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을 비추시면서 말씀하신 분이 누구예요? 그분을 만났어요. 3일이 지났습니다. 3일 동안 그가 누구를 묵상해 계세요? 그를 보자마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말해요. 왜 주저하느냐? 너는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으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에게 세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세례는 무엇입니까? 그날 3일 만에 소경이 눈을 뜨고 받은 세례는 뭐예요? 세례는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 언약의 일꾼이 되기 전에는 다 죽이는 율법이에요. 죽게 하는 율법의 일꾼이에요. 옛 일꾼, 이 옛날의 직분, 이 직분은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읽은 마지막 말씀에 영의 직분이라는 말을 해요. 영의 직분. 근데 9절에 가면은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요. 그런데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 넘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죄의 직분은 죽이는 거예요. 죄를 정죄하는 거예요. 너는 죄인이잖아. 이 정죄하는 직분, 이게 모세가 이 죽게 하는 율법, 40일 동안 만군의 여호와 그분을 얼굴로 대면했어요. 40일 동안 주님만 바라보니까 얼굴이 빛이 났어요. 40일 동안 주님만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그분과 말하며 그분과 대화하니까 얼굴이 빛났어요. 얼굴이 빛나는 상태에서 그들이 우상 숭배하는 걸 봤어요. 홍해 바다를 갈라놔도 우상에게 절하는 자. 이 옛사람은 고칠 수가 없어요. 어저께 나눈 대로 그들은 40일 동안 하늘에서 불에 타는 시내산을 봤어요. 불에 탄 거예요. 시내산이 40일 동안. 지진이 일어나고 바람이 불었어요. 거기 음성이 내용은 몰랐는데 음성이 있는 걸 알았어요. 그 내용을 자기는 모르지만 너무너무 무서워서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세에게 말하지 말아달라고, 괜찮다고, 우리 직접 듣기를 원치 않는다고. 여러분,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치 않는 거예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보는 동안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달라고 아론에게 우기고 금송아지 만들어 달라고 해서 금송아지를 섬기며, 왜 그랬어요? 세상 일을 염려했어요. 뭐 어떻게 먹고 살지? 40일이 됐는데 아침마다 만나를 먹어요. 아침마다 만나를 먹는데 만나를 먹고서 염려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먹었어요. 안식일 날은 2배, 이틀 제7일 그저 전날에는 2배를, 그러니까 하루도 안 쉬고 먹었어요. 단 하루만 어제 거, 단 하루만 어제 거 먹었어요. 그러나 매일매일 그날 거 먹었어요. 6일 동안은 그날 거. 주님이 매일 함께 하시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주님이 도와주시는데도 우리들은요, 못 먹고 살지. 여러분, 인간은요, 지금 있어도요, 내일 거를 미리 염려해요. 이게 우리예요. 이게 옛사람이에요. 여러분, 옛사람은 지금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내일 걸 염려해요. 여러분, 저축을 하는 것은 나쁜 게 아니에요. 저축하는 것은 하나님의 지으신 본성이에요. 그래서 다람쥐는 도토리를 미리 저축해요. 겨울잠을 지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 본성을 주셨어요. 겨울잠을 자는 동안에 먹을 게 없는 게 아니라 미리 도토리처럼 모아놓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배고프면은 음식을 먹고 싶은 것 좋은 본성이에요. 오히려 배가 고픈데도 먹지 못하는 게 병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지으신 생명에 대한 본성은 좋은 거예요. 그런데 더 먹고 싶은 거, 이거는 탐욕이잖아요. 예. 건강을 해칠 만큼 먹는 거예요. 예. 맛있는 거는 배탈이 날 만큼 먹어요. 예. 어린아이들도 그러죠. 더 먹고 싶으면 배탈 나요. 더 먹고 싶은 거예요. 인간은 지금 것으로 절대 만족할 수가 없어요. 더, 더 미리 가져야 돼요. 여러분, 지금 말하는 예화는 이게 우리의 옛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임재를 봐도 염려하다가 금송아지를 섬겼어요. 염려해서. 그 금송아지를 얼마나 좋아했냐면 뛰놀았대요. 아, 이제 살았다. 여러분, 지금 눈앞에 있는 게 시내산에 하나님이 강림하셨어요. 지금 저 위에 누가 계세요? 모세를 불러 올라오게 하신 만군의 여호와, 그분이 오셨어요. 40일 동안 이 땅에 시내산 위에 오셨어요. 불로 타면서 거기 와 계세요. 여러분, 인간은 홍해 바다가 갈라졌던 기적이 있어도요, 우리 속에서는 뭐 먹고 살지? 모자란 거예요. 주님을 눈으로 봐도 안 돼요. 어떤 기적을 봐도 안 돼요. 여러분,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요, 치유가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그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면 될 줄로 알아요. 저는 40년 동안 그랬어요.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될 줄로 알았어요. 그 처음부터가 그게 될 줄로 알았어요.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이미 믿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사실은 주님보다 나 자신을 더 믿고 있는 상태예요. 이게 율법 아래에 있는 거예요. 지금 말한 모든 것이 우리가 아직 스스로 모자란 거예요. 우리 스스로를 선하게 여기는 거예요. 시내산 위에서 알게 된 것은 인간은 전적인 타락, 선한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시내산에 보여진 인간의 모습은 선한 게 하나도 없어요. 주님을 반역한 것, 모세를 만나서 그에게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말씀하고 있는 동안에 스스로 구원을 버린 자들이에요. 그들은 죽게 하는 율법이에요. 여러분, 이 죽게 하는 율법이 부서져야만 마음에 새겨진 율법을 얻어요. 돌판을 부셔야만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 이 죽음의 고통 끝에 마지막 숨을, 이 땅의 마지막 육신의 숨이 멈췄어요. 숨을 멈추기 직전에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주님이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예수님이 완전히 버려졌어요. 여러분, 구원을 못 받는다는 건 하나님께 버림받는 거예요. 이게 죽음이에요. 하나님께 버림받는 게 죽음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죽지 않아요?
지옥에 가도 죽지 않아요. 지옥에 살아있어요. 고통이에요. 죽고 싶은데 못 죽어요. 그 뜨거운 지옥불에 제일 큰 고통은 목마름이에요. 목마름, 뜨거움이 아니에요. 목마름이에요. 여러분, 지옥의 문제는 목마름이에요. 왜요? 몸은 뜨겁겠죠. 지옥에 가면은 몸이 뜨겁겠죠. 가스레인지에 손댄 것처럼 뜨겁잖아요. 근데 여러분, 목마른 고통은 혼이에요. 혼이 목마른 거예요. 그래서 거지 나사로 앞에서 그 부자가 뭐라 그래요? 부자가 단 하나 구해요. 뜨겁습니다가 아니에요. 한 방울만 물만 먹여주세요. 여러분, 인간의 혼의 고통은 목마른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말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이 뭐라 그래요? 내가 목마르다. 여러분, 인간의 혼의 가장 큰 고통은 목마른 거예요. 이 세상에 배고파 죽겠다. 배고픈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목마른 거예요. 인간에게 가장 큰 고통이에요. 목마름. 사형수도 죽기 전에 물 달라 그래요. 목마르니까. 그 사형수가 곧 죽어요. 곧 죽는데 여기에 갈망이 목마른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주님께 버림받는 거죠. 이게 죽음이에요. 버림받는 순간 지옥의 고통에 빠지셨어요. 3일 동안 버림받았어요. 그 순간에요, 성전 휘장이 찢어졌어요. 여러분, 성전 휘장, 광야에서 모세로 말미암아 만들어진 것, 그것이 찢어져 버렸어요. 성전 휘장이 찢어졌어요. 여러분, 율법은 찢어지기 전에는 새 언약을 받지 못해요. 불가능해요. 우리 안에 율법이 있어요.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 율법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율법판이 부서져야 돼요. 율법판이 있는 한 새 율법을 받을 수 없어요.
오늘날 교회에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성경 봐야 됩니다. 십일조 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 열심히 봉사해야 됩니다. 이거 다 사실은 율법이에요. 사도 바울이 새 언약의 일꾼이온 사람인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고 로마서에 편지하는데 그 편지 중에 말씀 봐라, 교회 가야 된다, 그런 권면을 사도 바울은 한 적이 없다. 오늘날 교회에서 듣는 수많은 설교의 권면에 사실은 사도 바울은 이것을 권면한 적이 없어요. 왜요? 새 언약의 일꾼, 회개하여 거듭난 자, 그에게 그런 말이 말하기 전에 이미 그것을 다 하고 있어요. 말하기 전에 다 해요. 여러분, 우리는 오랫동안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어렸을 때부터 노인이 될 때까지 새벽기도 안 빠지고 주일 예배 드리고 해도 회개는 율법판이 깨지는 사람들이에요. 돌판을 깨버렸어요, 모세가. 왜요? 왜 모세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 아니 이 율법판보다 지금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직접 돌에 써주신 이 돌판을 이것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성소 안에다가 뒀잖아요. 그 금으로 만든 그 법궤 안에, 금으로 된 법궤 안에다가 돌판을 뒀어요. 얼마나 귀하길래. 이 돌판이 기록된 말씀이 귀하기 때문에 그걸 금으로 만든 법궤 안에다가 넣어놨어요. 돌판을. 가장 귀한, 세상에 가장 귀한 것. 그런데 그 가장 귀한 돌판이 깨져야 돼요. 돌판이 완전히 깨져서 부셔져야 돼요. 모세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아니, 내가 지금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지금 이걸 다 매일매일 보고 있는데 시내산 앞에서 거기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여러분, 아니 금송아지가 깨져야 되는데 금송아지를 깨졌잖아요. 모세가 내려와서 한 일이 금송아지를 어떻게 했습니까? 금송아지를 얼만큼 주님이 미워했냐면 가루를 만들었어요. 가루를 만들어서 시내산 밑에 거기 내 애가 산에서부터 샘물이 내려왔거든요. 가루를 만들어서요. 가루를 거기 뿌렸어요. 금송아지를 가루를 만들었어요. 완전히. 얼마나 주님이 우상숭배를 미워하는지 알겠어요? 우상을 가루를 만들어서 손 모양이 된 발 안 돼요. 가루를 만들어서 가루를. 그 다음에는요, 그것을 빻아서 마셔버렸어요. 주님 얼마나 진노인지 알겠어요? 이 거룩한 율법이 없애버렸어요. 여러분, 모세가 이만큼 진노해서 금송아지를 가루를 만들어 버렸어요. 금송아지를 가루기 전에 돌판을, 이 귀한 돌판을 부셔버렸어요. 돌판을. 지금 이 일이 골고다 언덕에서 일어났어요. 골고다 언덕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입에서 나오는 것이 다 기록된 말씀이었어요. 그걸 다 들었어요. 근데 그분이 모세가 진노 가운데 돌판을 깨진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버렸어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아들이 말했어요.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버림당했어요. 하나님은 돌판을 버려버렸어요. 버림당했어요. 이 충격이 사도 바울이 자기가 한 일이에요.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에 가면서 죽여버리려고 갔어요. 그때 사도 바울이 어땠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날 아나니아가 눈을 뜨게 만들어줬는데 하나님이 그를 눈을 띄워주면서 눈을 뜨는 순간 한 일이 뭐예요? 그는 눈을 뜨는 순간이요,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시작은 나는 예수와 함께 반드시 죽어야 한다. 내 속에 우상, 내 안에 우상인 것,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믿는 것, 대부분의 많은 경우가 돈이에요. 어린아이들도 장난감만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돈이에요, 돈. 두 번째는 자아예요, 자아.
자식을 너무 사랑해요. 하나님이 자식을 주면은 자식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요. 인간을 이렇게 치우치게 돼요. 이게 다 죽어야만 해요. 얼마큼이요? 가루가 돼야 돼요. 완전히 가루가 돼야 돼요. 그걸 물에 마셔버려야 돼요. 이 거룩하신 율법, 율법은 죽게 하는 율법이에요. 어떻게 죽어야 돼요? 예수와 함께 죽어야 돼요. 다른 길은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휘장이 찢어진 것처럼 다시는 구약의 예배를 다시는 할 수 없을 만큼 주님, 우리의 옛 신앙이 부서지게 하시고 내가 옛 신앙을 부셔야지만 새 언약, 새로운 신약의 신앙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